못 찍습니까? 못 찍어?
네, 지금 막 어, 이사 어, 네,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의과대학 중축공사 준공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어, 제일 캠퍼스 관리처장께서 본 건물 중축에 대한 경과 및 공사 개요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의과대학 증축 건물에 대한 경과보고와 공사 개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과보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우리 대학의 장단기 발전 계획의 하나로 이천일 년 팔월 증축 논의를 거쳐 이천이 년 사월 서울시로부터 도시계획시설 세부조성 계획 변경 결정 승인을 얻은 후 이천삼 년 사월 의과대학 증축 건물에 대한 설계 공모를 실시, 입찰에 참여한 두 개 업체 중 하나인 주식회사 건정종합건축사무소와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지상 오 층 연면적 삼천칠백칠 점 삼 평방제곱미터에 대한 건축 허가를 취득에 이어 이천삼 년 십이월 학교 건물에 대해 공사 경험이 많은 여섯 개 건설업체 대상으로 지면경쟁 입찰을 실시한 결과 본교 예정가격 대비 최저 가격을 제시한 에이엔에이 건설 주식회사와 공사를 체결하였습니다. 오늘 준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다음은 공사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준공식을 갖게 된 의과대학 증축 건물의 건물 규모는 알루미늄 복합 판넬과 알루미늄 시트, 커튼월로 되어 있으며 이와 외부 데크는 미국산 아이언 우드로서 아, 친환경 재료로 마감되었습니다. 건물에 대한 주, 어, 용도로는 지하 일 층의 지엘피 시스템의 실험동물실이 설치되어 있으며 지상 일 층부터 오 층까지는 학장실을 비롯하여 행정실, 교수연구실, <clears throat> 일곱 개의 각종 연구실, 회의실, 그리고 세 개의 대형 강의실과 <clears throat> 일반 강의실 및 실험실습실로 되어 있습니다. 으로 스물네 시간 냉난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하 일 층에 설치된 지엘피 시스템의 실험동물실은 그 내부 공기 청정도가 클래스 만으로 우리나라의 최고 수준의 시설로 우리 대학의 또 하나의 자랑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끝으로 본 공사에 소요된 공사비는 설계 및 감리비 포함 약 오십삼억 팔천백만 원이었으며 연인원 약 만 팔백사 명이 투입되어 이십 개월 공사 끝에 오늘의 역사적인 건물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총장님의 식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먼저 의과대학 증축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증축 공사가 잘 준공을 볼 수 있도록 그동안에 열심히 수고해 주신 담당 우리 관리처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노고를 치하드립니다. 그리고 에이엔에이 건설 여러분들도 열악한 환경 속에서 무사히 공사를 잘 맞춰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증축이 됨으로 해서 그동안에 열악했던 의대 교육 공간이 조금 숨을 트게 됐습니다. 만족하시지는 못하리라고 봅니다만은 그래도 그동안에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나마 교육 공간이 마련이 돼서 총장으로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의대 발전과 그리고 우리 부속병원의 발전이 우리 중앙대학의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구성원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사항입니다. 보다 우리 교수님들 또 직원 선생님들 모두 함께 노력하셔서 이번에 이러한 증축을 계기로 해서 보다 발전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다음은 어, 이사장님의 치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에, 오늘은 날씨도 좋고 이 의과대학의 증축공사의 예, 준공식에 겸해서 감상이 어떠세요? 저 의료 원장님. <laughs> 아, 다행입니다. <laughs> 수고 많이 했습니다. 아, 이것을 계기로 해서 에, 의과대학의 가 일 층에 번영과 아, 여러 의사 선생님들의 사기를 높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본 건물 준공에 헌신적인 노력과 정성에 보답하는 뜻으로 본 대학교 어, 이사장님, 총장님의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제이천오 다시 오백십사 호 주식회사 건정종합사무소 대표이사 노정래. 이분은 평소 우리나라 건설 수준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고 계실 뿐 아니라 근본 본대학교 의과대학 증축 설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정성을 다한 설계와 감리로 본교 교육환경 개선에 기여한 바 공이 크기에 감사의 뜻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오 년 시월 십칠일 중앙대학교 총장 철학박사 박범훈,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교육학 박사 김희수 태호.
받으십시오.
네, 제이천오 다시 오백십오 호 에이엔이 건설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동형. 이분은 평소 우리나라 건설 수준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고 계실 뿐 아니라 근본 본대학교 의과대학 증축공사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열과 정성을 다한 공사로서 본교 교육환경 개선에 기여한 바 공이 크기에 감사의 뜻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오 년 시월 십칠일 중앙대학교 총장 철학박사 박범훈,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교육학 박사 김희수 대도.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죠. 나오기 거기다 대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예, 이쪽 카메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카메라 쪽으로 봐주십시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저희가 간호학과 설명을 해주세요.
자, 일로 오세요.
예, 저기 먼저 오늘 이 제막식의 주인공인 그 히포크라테스와 나이팅게일 두 분은 각각 의학계와 간호학계에서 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분들입니다.
들어오세요.
그래서 특히 이분들이 남기신 선서문과 서약문은 지금 간호학 의학을 전공하는 그런 후학들에게 가장 좋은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의과대학에서는 이 증축동에다가 간호학과 의학과 동창회의 그 기증을 받아서 여기다 이 두 분들의 선서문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자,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히포크라테스는 그 그리스 태생인데 지금부터 한 이천사백 년 전으로 태어나신 분이고 아주 굉장히 그 의료 행위를 아주 훌륭하게 또 학문적으로 정립을 하신 분이라 의사의 아버지라, 서양의학의 아버지라고 지금 불리고 있고요. 이 나이팅게일은 이탈리아 태생인데 영국, 독일 같은 데서 공부를 하고서 아주 굉장히 환자를 이 간호를 잘 해가지고 사망률이 그 전에 사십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이하로 줄인 아주 뭐 훌륭한 업적을 가지고 있는 위대한 인물들. 기록에 태어난 거하고 돌아가신 그 히포크라테스 그 기록이 시원찮아 가지고요. 그래서 <laughs> 따로 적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지상 삼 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백사 석짜리의 그 계단 방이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저 의학전문대학원 설립 관련해 가지고 이 의과대학 자체에서 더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저 수행하셔야
요것이 이제 끝나면요, 지하 일 층에 지상 약간 끝나고요.
거기서 설명을
잠깐 이게 여러 사람이 통행할 수 없게끔 한 두 명, 세 명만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괜찮습니다. 아직 저기 작업 중이라서 여기서 방진복으로 전부 다 갈아입고요. 또 왜 반도체 같은 거 할 적에 이렇게 머리서부터 다 쓰는 걸로 해서 다 갈아입고 여기 소독제를 밟고서 그러고서 건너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 기둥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팅이 안 돼서
괜찮습니다. 예.
세팅돼가지고 들어오려면 복잡하겠네.
예, 그 뭐 다 갈아입고 그러는데 삼십 도 동안 여기서 먼지를 또 샤워를 해서 먼지를 완전히 씻고 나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제 여기는 동물 실험에서 쓰는 수술실입니다. 아직 여기서 이제 작은 동물, 큰 동물 수술할 수 있게끔 수술 작업되고요.
이쪽에서 동물들을 이쪽에서 이제 사육을 한 상태에서 실험하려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고 그렇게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동물이지요.
네, 이건 다 조그만 동물이고, 근데 개같이 이렇게 큰 동물은 못 하고요.
아,
지네들이 토끼 정도, 그 정도까지만 지금 해요.
토끼 정도.
네. 그래도 이게 지금 시설 대비 일방통행하게끔 돼 있습니다.
일반 통행.
네. 그래서 이게 아까 그 봤던, 예, 보셨던 그겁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준-, 준비 작업을 해서 그런
양이, 양이 어떻게 돼요?
<laughs> 이게 그 아주 굉장히 그 집에서 쓰는 압력밥솥 커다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
압력밥솥 같이 이렇게 고압을 해가지고서 연결합니다. 그래서 세균들이 하나도 살 수 없게끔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게 압력이 걸려가지고서 바깥에서 공기가 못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들어오는 공기는 꼭 이 저기 그 필터 여과 장치를 통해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만.
기둥에 걸려 기둥. 기둥에 걸렸네요. 바깥으로.
늘리려고.
기둥에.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행정실. 아, 일로 이사를 왔군요. 네.
이쪽 이사장님 이쪽. 자, 기획실장님 도와주시면.
여기 앉으시죠. 여기 여러 명이 앉아있어요.
네.
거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아, 예. 안 교수 앉으세요. 아,
저 훌륭한 업적을 해서요.
글쎄 말이에요. 아유.
응,
오늘 그 좀 이사장님하고 총장님한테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격려도 좀 받으라고 이렇게 대기를 갖다 시켰습니다.
응, 응.
<laughs> 저 황우석 교수라고 많이 들어보.
새로운 구조를
이게
여러분들의 잘 이해가 가도록 좀 설명하세요.
설명을 쉽게 쉽게 쉽게.
이게 좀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아, 전문적
<laughs>
말씀드리기
소리지만은 뭐,
그러니까는 그 가장 이제 생명 현상을 담고 있는 것 중에 중요한 게 이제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디엔에이잖아요.
예, 디엔에이, 디엔에이.
근데 디엔에이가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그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일반적인 게 왓슨과 크릭이라고 이제 노벨상 받았던 그 이디엔에이라는 그 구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디디엔에이와 거의 정반대로 생긴 지디엔에이라는 그 디엔에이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디엔에이들이 그 사람 이제 생체 내에서 존재하는데 그 뒤 두 가지 디엔에이 구조가 만났을 때 어떤 형태로 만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까지 알려져 있지 않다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풀게 된 거예요.
어.
그 구조를 푸는 게 이제 상당히 어려워서 이제까지 이제 한 삼십 년 동안 여러 그룹에서 노력을 했다가 이제 실패했을 수가 있죠.
이런 유사한 작업을 유사한 작업을 했었던 사람들이 삼십 년 전에 Nobel Prize 노벨상을 탔거든요.
음. 아.
그래서 논문들이 시작을 하는 거니까 거의 이제 선구자죠.
네.
그게 실험을 통해서 밝혀낸 겁니까? 이론적으로 밝힌 겁니까?
실험적으로 이제 엑스레이 구조로 이제 원자,
실험을. 실험으로.
구조, 구조, 구조학에.
원자 수준에서 이제 밝힌 거죠.
아, 실험을 통해서.
그 이제 생화학적인 방법으로 이 구조가 우리가 예상대로 맞다는 것도 이제 증명하고, 그다음에 그걸 이제 구조로서 이제 밝힘으로써 이제 앞으로 그걸 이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어. 이게 약이라든지 금방 얘기대로 우리 그러니까 불치의 병을 치료하는 약 같은 거 그런 걸 개발한다는 가능성을 열었다는 거잖아요.
예. 예, 바이러 이게 이제 바이러스가
음.
일으키는 이제 병 중에 이거 이런 구조가 이제 포함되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 과정 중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타깃으로 하는 그런 약들도 개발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나노 구조물 형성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저희가 이런 구조를 정확히 알므로써 이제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미리. 그러니까 나노 수준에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어떤 생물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어떻게 생길 것이라는 것을 이제 예측을 하고 디자인하게 되는데, 이런 그 구조적인 정보를 정확히 알아야지 그런 걸 할, 그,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데 이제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십 일 날 한국하고의 그런 그 약속사항 때문에 이십 일까지는 지금 발표를 못 하도록 언론사에 이렇게 그 제약을 가해놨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이십 일 날은 아마 중앙대학 막 이제 김 교수님이 많이 나올 거예요. 신문이나 막 이런.
이십 일 날.
예, 예, 이십 일 날. 성균관대학 교수하고 같이 그걸 공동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두 분이 하신 거예요. 그 팀이, 팀, 팀,
그저 두 예, 예, 예,
예.
팀, 팀.
그렇습니다.
예.
음.
근데 응모 좀 하시지 그래요.
그 이제 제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이렇게
같이 팀을 짜가지고
우리가 팀을 짜서.
학교 그 대학 수준에서 하는 거니까.
예, 대학 수준에서. 예. 예, 그, 그, 저기, 그, 그럼, 우리가 밀기가 편해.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큰 업적이기 때문에 그 충분히 sales value가 있다고.
그렇지. 응.
저, 그 교수님의 경력을 조금 알아봐요.
맞아요.
아, 엠아이티에스.
예. 예.
네.
이게 미국의 그 존스 홉킨스 대학이라고 워싱턴 이제 아주 의과대학이 세계에서 최고의 대학입니다.
존스 홉킨스.
거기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그 이제 박사들만 모아가지고 그룹으로 연구하는 그거 있습니다.
음.
그걸 이제 엠아이티 대학에 가가지고 어, 연구 생활을 거기서 하고 어, 우리 대학에 이렇게 오신 거죠.
아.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그 과정을 지금 밟은 거죠. 공부하는 것도.
연세도 말씀을 해주세요.
연세는
아직 총각이라고.
아직 총각이고,
<laughs>
저는 육십칠 년생입니다.
네?
육십칠 년생입니다.
나이가 우리나라 나이로.
그래서 마흔, 아니, 뭐 서른아홉.
우리나라
만 서른아홉.
아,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아홉.
아,
만으로는 서른여덟이죠.
아, 만, 그렇지.
예.
네. 네.
연구실 이사 잘 하셨어요? 예? 오세요, 상임이사님. 일로 오세요. 떡 잡술 거예요, 또. 이삿집에 오면 떡 먹는 거예요.
오십시오.
아유, 이거 오늘 그냥.
이거 좀 싸주십시오. 네? 싸가지고 가가지고 좀.
요즘 떡이 소장이 됐다.
예, 예수님 정말.
점심이네.
자, 교육실장, 앉아요, 앉아.
예, 예, 예.
이렇게 나오면 돼.
완전한.